안녕하세요. 벌써 6월입니다. 5월보다 좋은 일 더 많이 생기고 어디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은 6월 되시기 바랄게요. 건강 잘 챙기시고요. 황석어입니다. 그 전라도 방언으로는 깡다리라고도 하죠. 중씨알하고 대씨알 섞여 있고 소씨알도 섞여 있는데 대씨알이 많지 않고 그냥 중씨알, 중짜리하고 소짜리 섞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. 젓갈도 담으시고 또 대급박 띄어갖고 반찬하시면 됩니다. 준치입니다. 5마리 2.1kg, 6마리 2.3kg. 손질해갖고 한 마리씩 랩에 싸갖고 냉동시켜 놨다가 나중에 드실 때 한 마리씩 꺼내 드시면 돼요. 병어입니다. 8마리 2.4kg. 회나 초무침 그리고 말려갖고 반찬 조림 반찬하시고요. 이게 상처난 것도 막 섞여 있어요. 양태입니다. 참양태예요. 배아지 노란 거. 10미 8.5kg, 15미 7.5. 이 배 내장 밑에 쪽 있지 않습니까? 꼬리 쪽으로 회로 드셔도 돼요. 잘라갖고 15미 5.7, 25미 9.4, 27미 7.1kg 크기 차이 있어요. 돌돔 4마리, 참돔 3마리, 얼음돔 1마리 6.9kg. 돌돔하고 참돔이 씨알이 큰 거니까 회로 드세요. 손질하고 보시고 내장 보시고 괜찮으면 회로 드시고 안 그러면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면 됩니다. 얼음돔 1마리하고 혹돔 2마리, 민어 2마리, 양태 2마리 6.0kg예요. 그 얼음돔하고 혹돔 회로 드세요. 가자미, 군평선이, 서대, 뭐 자랭 병어, 쏨팽입니다. 잡어 4.3kg. 붉은 맥입니다. 12미 9.7kg예요. 백조기입니다. 30미 7.3, 59미 8.5. 간재미입니다. 암치 12미 9.7, 8.1, 7.4, 그리고 7마리 4.4kg입니다. 아구 5마리 10.3kg예요. 신안 앞바다에 잡은 국내산 홍어입니다. 암치예요. 크기 차이 있고요. 회 손질 요청하시면 2만원 추가되고 각손질 요청하시면 만원 추가됩니다. 2024년 올해 봄소금입니다. 소금은 봄소금, 장마 전 소금이 제일 좋아요. 그건 참고하시고요. 한 포대 20kg 내외이고요. 이력서 확인이 되니까 이 수협에 들어가서 이 바코드 찍으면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택배 배송 중에 바로 배송이 안 되고요. 2, 3일 걸릴 수도 있으니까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